나는 누구인가? 깨달아서 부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본래 부처였던 나를 찾는 것이 진정한 공부이다. 여름 휴가철이 되면 산사마다 성황리에 템플스테이를 합니다. 그 프로그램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있는데 화두를 참구하는 간화선 체험입니다. 불자들은 신선한 새벽에 일어나 선방에 앉아서 스님이 준 이뭣고 화두를 들고 참구를 시작합니다. 이뭣고는 부모미 생전에 나는 누구인가를 찾는 화두입니다. 여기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말하자면 나는 누구인가라는 화두는 전생에 나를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본래 부처임을 똑바로 관찰하라는 것입니다. 본디 간화선은 나는 본래 부처라는 것에 기반을 두고 참구하여 차례로 다음 화두를 들어 마침내 큰 깨달음에 이르게 하는 선법입니다. 그렇기에 간화선의 본래의 뜻은 번뇌로 차있는 나에게 말과 생각의 길을 끊어내어 본래 부처인 나를 찾는 데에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화두 참구를 통해 깨달음을 얻어서 부처가 된다는 생각은 아주 잘못된 견해입니다. 왜냐하면 우주 만물 자체가 바로 부처이고 내가 바로 부처이기에 화두 참구를 통해 부처가 된다는 건 한마디로 억지라는 것입니다. 나 자체가 본래 부처이기에 간화선을 통해 마음을 닦고 번뇌를 털어내어 부처였던 나로 돌아온다는 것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즉, 본래 부처인 나를 똑바로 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바로 본래 성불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승가에서는 본래 성불의 의미조차 잘못 이해하여 화두를 닦아야만 반드시 깨달음을 얻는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른 진리는 참된 스승이나 선지식의 가르침을 통해 얻어집니다. 부처가 되는 길은 결코 먼 길이 아닙니다. 자신이 내뱉는 말과 행동, 이 두 가지만 잘 다스려도 부처가 되는 것은 물론 인생의 절반은 성공한 것입니다.